안녕하세요. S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대형 테라스가 있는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인천에서 테라스가 있는 신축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오늘의 영상, 지금부터 저 한 팀장과 함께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인천 부평구 일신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일신동은 인천으로 분류되지만 부천과도 가깝기 때문에 인천의 생활권과 부천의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지역이고요. 송내 IC도 가까워서 고속도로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이러한 지리적 이점을 지니고 있는 오늘의 현장은 총 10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투룸과 쓰리룸이 적절하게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대형 테라스가 있는 3룸 세대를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릴 텐데요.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먼저 주차장부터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주차장으로 가시죠. 주차장은 건물 1층에 필로티 주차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CCTV도 설치되어 있어요. 주차는 100% 자주식으로 가능하고요. 한쪽에는 무인 택배함이 있어서 부재 시에도 택배 수령이 가능합니다. 공동현관에는 로비폰이 있어요. 외부인의 무단 출입을 막아주고 있고요. 공동현관 안쪽으로 들어오면 고층 건물이 아님에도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저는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부로 들어가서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자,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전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었는데요. 단차가 있어요. 디딤석을 깔아놨기 때문에 미세먼지 유입시키는 것을 최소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와 세대 분전함이 있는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었고요. 신발장은 맞은편으로 있는데요. 키 큰 장으로 세 칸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신발뿐 아니라 소화전이나 우산 같은 것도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부는 띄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슈즈 간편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프레임이 상당히 두껍죠. 조금 더 안정감을 주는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럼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어서 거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요. 층간소음 방지제도 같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웃 간 층간소음으로 인한 불화를 최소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Art wall, 소파 wall 사실 구분 없이 입주자분들 취향대로 소파랑 TV 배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TV는 이쪽에 놓으시는 게 좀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창문은 LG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마감이 돼서 단열 효과도 굉장히 좋고요. 조명은 메인 등이랑 art wall, 소파 wall 쪽으로 매립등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소파 놓는 자리도 상당히 넓어요. 4인용 소파는 물론이고요. 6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비치가 가능한 거실이에요. 이어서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오늘의 집에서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3개의 방 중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자랑하는 공간이고요. 바닥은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창문은 역시 거실과 마찬가지로 LG 하우시스 창으로 시공이 되었는데요. 사생활 보호창이라서 외부에서 내부가 보이지 않으면서도 채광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창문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창문 맞은편으로 서브 욕실이 있어요. 안방에 있는 서브 욕실은 전체적으로 참 안락한 공간이에요. 변기 옆으로 반달이 세면대 있고요. 샤워기는 일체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선반이 있어서 칫솔, 치약 같은 거 올려두시면 될 것 같고요. 거울이랑 수납장은 분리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이 되었고요. 천장은 도명 천장이라서 덜 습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은 서브 욕실도 있고 면적도 괜찮아서 행복한 부부 침실로 활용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바로 맞은편으로 있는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은 오늘의 집에서는 작은 방인데요. 바닥도 반듯하고 면적도 적당해서 가족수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현관이랑 가장 가까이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옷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좋고요. 책상이랑 침대 놓으신 다음에 아이들 방이나 이제 침실 용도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과 동일하게 창문은 사생활 보호창으로 되어 있고요. 벽지가 한 가지 색상으로 깔끔하고 일관성 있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어서 주방으로 가볼게요. 자, 주방은 거실 바로 맞은편으로 있는데요. 주방 크기가 상당히 넓어요. 먼저 싱크대는 디귿자 구조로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어져 있는데요. 식탁 높이가 싱크대보다 낮죠. 일반 의자로도 편하게 식사 가능하고요. 상판이 돌출형으로 되어 있어서 다리도 편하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이 넓어서 추가로 식탁 충분히 비치하실 수가 있고요. 조명도 참 이쁘네요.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고요. 그 위에는 바로 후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상당히 커요. 사각 싱크볼은 아니지만 크기가 크기 때문에 설거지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옆으로 냉장고 자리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충분히 비치를 하실 수가 있고요. 비스포크 제품도 들어갈 만한 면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주방 옆으로 또 세탁실이 있어요.
전용 세탁실이 있어서 방 안에 세탁기를 놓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 만한 오늘의 집이에요. 세탁실 안에는 1등급 보일러도 설치되어 있고요. 면적도 딱 적당해서 통돌이 세탁기나 트윈워시도 충분히 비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걱정 없고요. 세탁실에서 나오면 바로 옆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휴지걸이 상단은 선반형으로 되어 있어요. 스마트폰 올려둘 수 있고요. 변기 옆으로 반다리 세면대, 그 위에는 선반 있고요. 거울이랑 수납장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집이 대박인 게 샤워 부스가 아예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선반형 레인 샤워기랑 일반 샤워기 깔끔한 색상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코너 선반도 있어서 바디워시나 샴푸 올려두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면적도 적당하고 실용적인 메인 욕실입니다. 자, 욕실에서 나오면 여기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면적이 상당히 넓은 편에 속하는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길이가 3m 중반이 넘어요. 이 정도면은 싱글 침대 이상의 사이즈의 침대도 충분히 비치가 가능하고요. 책상이랑 옷장까지도 동시에 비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테라스로 이동을 할 수 있는 방이에요. 참 아이들이 좋아하실 만한 공간일 것 같아요. 그러면 창문 열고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오늘의 집의 하이라이트, 야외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는 폭도 딱 적당하고요. 길이는 무려 8m가 넘습니다. 대형 테라스로 분류할 만한 그런 공간이에요. 배수구도 두 군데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청소하기도 참 편하고요. 콘센트가 있어서 전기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날씨가 조금만 더 풀리면 테이블 하나 놓고 식사를 하시거나 식물들 기르신 다음에 나만의 작은 정원으로 꾸미셔도 되시고요. 세탁물 자연 건조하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인천에서 테라스가 있는 신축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 부평구 일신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원시원한 내부 구조와 대형 테라스까지 보유한 매력 만점 매물이었는데요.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분양가 안내 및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어느 현장이든지 테라스 있는 세대는 가장 먼저 분양이 완료되니까요. 인천에서 테라스가 있는 신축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은 서둘러 문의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